안녕하십니까, 정성남입니다. 어, 뉴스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조정식 의원이 오늘 당내에서 처음으로 국회의장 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조 의원은 이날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윤석열 정권에 맞서 국민과 민주주의를 지킬 민주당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바로 국회라며 이십일 대 국회 후반기 의장 선거에 공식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그러면서 국회의장이 되더라도 저는 민주당의 일원임을 잊지 않을 것이라며 민주당 정신을 근본에 두고 국회의장직을 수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그는 후반기 국회를 개혁국회, 민생국회로 만들기 위한 첫 시작이 의장 선출이라며 젊고 개혁적이며 민주당 정신을 온전히 지켜온 유능한 중진 정치인이 의장이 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국회의 권한을 대폭 강화하겠다며 그동안 논의 수준에 머물렀던 감사원의 국회 이관을 통해 실질적으로 행정부를 감시하겠다고도 말했습니다. 한편 조 의원은 이재명 인사계로 꼽히고 있으며 앞서 경기도지사 당내 경선에 출마했으나 김동연 후보에 패배했습니다. 조 의원은 경기 시흥에서 내리 오선을 한 민주당 당료 출신으로 사무총장, 국회 교통위원장, 예결위 간사, 정책의장 등을 역임한 정책통입니다. 그는 이해찬계로 지난 대선에 이해찬 전 대표의 전국 조직 광장을 민주평화광장으로 확대 개편해 이재명 상임 고문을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민주당이 차기 국회의장 후보군으로 조 의원을 포함해 같은 오선인 김진표, 이상민 의원 등이 거론되고 있는 가운데 민주당은 오는 이십사일 의원총회에서 최종 후보를 선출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다수당인 만큼 후반기 의장도 자당목으로 보고 있지만 여야 원구성 협상 과정에서 국민의힘이 의장직을 내놓으라고 요구할 수도 있어 최종 선출 시기는 뒤로 밀릴 수도 있습니다. 이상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한 줄 논평입니다. 오늘 출마 선언을 한 조정식 의원은 김진표, 변재일, 설훈, 안민석, 이상민 등의 의원과 함께 당내 최다선, 즉 오선 의원입니다. 조정식 의원은 오늘 기자회견 발언에서 윤석열 정권에 맞서 국민과 민주주의를 지킬 민주당의 가장 강력한 무기는 바로 국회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조 의원은 국회의장이 되더라도 저는 민주당의 일원임을 잊지 않을 것이라며 민주당 정신을 근본에 두고 국회의장직을 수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발언은 출마 선언부터 중립적이지 않겠다고 선언한 것이나 다를 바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국회의장이 무엇인가, 뭘 해야 되고 어떠한 권리와 의무가 있는지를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장은 입법부의 수장으로 국회를 대신하여 국회의 원만한 운영을 감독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제육공화국 헌법은 국회가 국회의장과 부의장을 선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헌법 제사십팔 조에 의거하여 국회법은 무기명 투표로 임기 이 년의 국회의장 선출을 규정하고 그 권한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회의장의 권한은 국회를 대표하고 의사를 정리하며 질서를 유지하고 사무를 감독하는 것으로서 질서 유지권, 의사정리권, 국회 대표권, 사무감독권, 예외적 법률 공포권과 폐회 중의 특수 권한 등으로 집약되어 있습니다. 또한 국회의장은 국회의원 외에 겸직을 할 수가 없습니다. 공식적인 역할은 국회의 운영과 관련된 것으로서 정책 조정권이나 의결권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공식적 역할에 비해 더욱 중요한 것은 여야 간의 대립을 조정하고 타협을 유도하는 비공식적 역할로, 이는 대개 국회의장 개인의 정치적 역량에 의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 정치에서 국회의장은 여야 간의 합의 또는 힘의 균형이 팽팽할 경우에는 의견 조정의 역할, 여당 우위의 경우에는 주로 여당의 일방적 독주를 위한 견인차 역할을 담당해 오고는 했습니다. 그러나 제육공화국 국회 초기 여소야대의 상황에서 민주성을 보였던 반면 삼 당 통합으로 거대 야당이 들어선 이후 극도의 파행성을 면치 못한 것은 이러한 국회의장의 역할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국회의장은 그가 갖는 상징적 의미와 비공식적 역할의 중요성 때문에 여야 의원 모두에게 일정한 역량을 행사할 수 있는 원로나 중진 의원 중에서 선출되는 것이 관례이기도 합니다. 국회의장의 선출은 여야의 타협을 통해 다수당인 여당의 추천을 그대로 승인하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비춰볼 때 결국 오늘 조정식 의원의 출마 선언 내용에 따르면은 국회의장이 되면 기존 소속 정당에서 탈당을 해야 됩니다. 그 후에 무소속으로 어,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조 의원은 사실상 민주당 의원으로서 의장 권한을 행사하겠다고 밝힌 것으로 아마 이 발언이 논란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 또한 민주주의를 역행하는 행위로서 속마음이야 그렇다 칩시다. 그러나 공식 출마 선언 기자회견에서 민주당을 위해 국회의장직을 수행하겠다는 뉘앙스적 발언은 과연 그가 국회의장으로서 자질이 있는가와 함께 이 같은 발언의 속내가 어디인지는 절대 다수석의 민주당에게 달려 있는데 앞으로도 법안의 단독 처리 등이 우려되는 현실이기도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